I know I'm hard to understand, but I hope you make the effort anyway. You hold our future in your hands. I hope we make it longer than a day. I can't help. I know I'm hard to understand, but I hope you make the effort anyway. You hold our future in your hands. I hope we make it longer than a day.
우리 깜빡 드셔보세요.
I can't help showing my emotions. You gotta be a little more discreet. If you feel a fraction of affection, then come and sweep me off of my feet.
뚜껑머리 튀김 맛이야. 근데 브런치가
We could just solve all this confusion.
몰랐어.
We could sort it out.
아, 근데 새치커버는 20대 지나고 생긴 거지.
Get through the situation. No more hesitation.
너도 많아 지금. 근데 이거 유전이래. 그냥 하는 거지 뭐. 진짜 맛있겠다. 야, 네가 그때 보내준 사는 거기도 가보고 싶어.
응? 살짝. 제가 크로와상 생지를 처음 사봐서 오늘 먹어보려고 에어프라이어에 이렇게 돌렸더니 엄청 잘 익었어요. 신기하다 이거. 15분밖에 안 돌렸는데 진짜 갓 구운 빵처럼 이렇게 나오네. 우와. 맛있을까? 곰곰 생지가 후기가 좋아서 맛은 있을 것 같아. 버터 냄새 대박. 냄새. 맛있는 냄새나.
일단은 토마토
해야 되는 건 아니지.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교수시니까 무리하면 뭐 바로 터질 수도 있어요.
응.
들었지?
토마토 상태가 안 좋다.
너 한번 대공사야겠다. 잘
칼집을 내줘, 이거.
어떤 식으로?
그냥 잘 깨.
이 허연 거는 우유기가 안 빠진 거야?
응. 네, 이거 올리브유로 했어야 됐는데 떨어져가지고 하나씩 약간 묻어? 다진 마늘을
를 하나 더
상관없어. 오빠 이거 닭을 넣는 거야.
하나씩 한번 한 번에?
한 마리 넣어놔. 빨리 해줘야 돼. 뒤집고 나서 한번 후추랑 소금간 한 번 더 해줘도 돼.
자주 뒤집으려고 했는데 안 뜨는 게 익은 것 같아. 감각?
짜요.
누나, 요즘은 네가 성이 없어서 못 가.
먹어보자.
그럼 오빠 맛있겠구만.
구경하지 마.
언제 들어오냐?
맛있어?
연락 없기만 해봐라. 예? 야, 나 요새 구청장님이라
간을 더.
아따, 우리 친구 돈 하면 그냥 겁나게 고생하네.
니 그거 알아? 뭐 비즈니스는 밥을 걸어서
뭐 잘라요?
응?
준다.
무.
하는 사람.
다 해버려야겠다. 응, 알았어.
그럼.
응?
아,
하나만 먹어. 맛있어?
응, 맛있어.
오늘은 양배추 삶고 청국장 만들 거예요. 리뷰가 되게 좋은 고기 하나를 샀는데 바로 요 하이포크에서 나온 볼 항정살. 요게 되게 리뷰가 좋아서 사봤어요. 얘가 500g이어서 저녁에 그냥 오빠랑 저 둘이서 한 끼 먹을 용으로는 딱 적당할 것 같아서 오늘 요거 구워 먹을 거예요. 남편이 청국장을 싫어해가지고 이거 조금 넣고 된장이랑 좀 섞어.
그거가 북한이라는 악영향을 수 있으니까 사실은 저는.
아, 이렇게 다 보여주잖아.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초점 진짜 안 잡혀. 돌돌살. 내일 캠핑 가기로 했어?
민경이야?
아니, 누구랑이나. 음! 음! 파김치. 대박.
이렇게 비벼?
음.